거면 돼요.
지나갔잖아. 근데 옆에 구석에
응, 맞아.
30초 후 주요 파괴 대상 근처에서 봅시다.
대기 타고 있는데 이게 시즌이 그냥 똑같이 뛰고 이게 나만 봐 미친놈이. <laughs>
<laughs>
모두 이름조차 불태워 밟아버리자.
사실 루이스만 없으면 우리도 딜 없긴 했음.
네.
<laughs>
아니 심지어 마지막 한타 4대5 했다니까요? 우리 잠사가지고.
아, 제캐리 3미문 했네.
나이스.
아 근데 제키가 거의 2인분 이상 한 건 맞지? 원딜 계속 짜고.
근데 나 이거 왜 여기서 치고 있냐? 나 공 아닌데.
적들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
습관적으로 라인 밀고 있네. 그러니까 이러면은 이제 나 공간 죽겠지.
형 라이언 조육해요?
얘도 쳤다 껐다 하던데.
아군 적 타워를 공격 중이고
아, 형 기계의 힘을 빌리는 하남자였네.
끄고 할까?
기계의 힘을 빌리는 하남자였네.
귀찮아서 안 끄고 있는 건데.
나는 기계의 힘 따윈 빌리지 않아.
꺼야 되나요?
아 까마귀 까마귀 아 까마귀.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아, 나 너무 불편하더라고 그게.
와, 멋있다. 공 빠졌고. 와, 이거 그냥 건물 밀겠다는 소리거든? 저거?
둘.
저거만?
적들을 불태울까?
이 약 물고 존나 때리네. 형도 이 약 물자.
나이스.
그렇지. 까마귀 노스펙.
개 잘했지.
나이스.
공 개 잘했지. 공 개 잘했지.
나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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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아닌데 아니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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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약 물고 아니라 이 약 물고 아니라 맞지만 이 약 물고 아니라 루드빅 안
멋있었지. <laughs> 맞는데 맞는데 맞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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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데?
이 악물면서 아니라는.
보여 일단.
적들 타워도 전부
루드빅 안 보여 일단.
아니라네.
아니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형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가 아니라네?
고마워.
와
<laughs> 고마워.
빨리 쇼미더머니 나가자. 지코가 확정 짓고 해줄 거야.
고마워. 역시 나한테 호응해주는 건 김순봉밖에 없어.
전부 태워버릴 다행히
형 방금 오타난 거 같은데요?
<laughs> 아 그래, 미안 미안.
<laughs>
이거 와줘야 되는데?
루드빅 생각합시다.
조금 위험함? 응, 아이작 조심.
우리 미아 개피야 일단.
루드빅이 왼쪽 왼쪽.
루드빅 저쪽 레베카 쪽.
아니 잠깐만.
이거 안 하나? 우리?
나 죽어.
아이고.
아 이거 뭐 트루퍼 먹어야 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트루퍼 먹어야 돼. 트루퍼 먹어야 돼.
해야 돼. 좀 빼야 돼, 그러면.
저기 3명인가 2명이야.
응.
혹시 모르니.
도일 온다. 도일 온다. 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도일 토 스프레이트요?
기회가 왔습니다. 제가 선두에 서도록 하죠.
도일 물었어요.
아이작.
도일 물었어요.
언덕에 아이작. 언덕에 아이작.
왼쪽 시야 터주시고요.
타워가
까비.
아이고.
파괴되지 않게 노력해야 합니다.
불러라, 새끼야.
형 저 왼쪽 왼쪽 시야 왼쪽 시야 왼쪽 시야 왼쪽 시야.
이걸 미친.
시간 때문에 그래.
아니 형 왼쪽.
아니? 나다, 길이.
아군 타워 앞 적들을 불태울까?
이런 원딜들끼리 사박사박 해야지.
맞기나?
형 원딜 팀을 믿으라고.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와 저걸 살아가? 개새끼 저거.
아, 까비. 나이스? 지금 좋았는데?
잡은 듯? 아 못 잡았네.
잡은 듯.
못 잡았다 못 잡았다.
까비? 아, 아깝네.
어이 까마귀 나한테 붙어. 아, 아 아파.
왜?
쪼압쪼압 쪼압쪼압 쪼압쪼압
이동기 쓰란 말이야 이동기.
아 미친 나 반피 달았어.
이동기 쓰란 말이야
쪼압쪼압
<laughs> 뭐라고요?
이동기.
비 맞고 반피가 날았다고요?
아 까마귀 생이가
아, 까마귀 맞고? 오케이.
아니.
쪼압쪼압.
제가 아까 신나게 밀어놨습니다.
사실 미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샬롯 여기 있네.
돌. 돌 근다?
던져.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오, 와, 이게 다? 미친년.
횡. 슈아빠개 자식아. 한 번 더, 너 근데 없지, 근데 없지.
까비.
예, 근데 없는 기다려.
아이작, 아, 중앙 아이작. 나이스.
절대 도일을 보내지 마.
아, 비 진짜.
샬럿, 샬럿, 샬럿. 저건 못 막아 내가.
와, 개 아파.
저건 못 막아 내가. <laughs> 와, 여기서 여기다 썼거든?
어,
근데 우리 팀 다 죽을라 그래. <laughs>
아니, 경제 좀 하향해. 뭐, 아니, 뭐 다 처맞고 자꾸 이거를.
개웃기네 진짜.
저건 비가 아니라 그냥 우박인데?
아이고.
미아님 여기 샬럿 각이에요? 빼야 돼요?
괜히 가서
나 이거 씨, 멍 때렸네. 할만하죠 오른쪽? 그러면? 왼쪽, 왼쪽.
어, 근다다.
빠져볼까?
샬럿?
찰럿?
자, 자, 나,
아, 나이스 개그.
아니 얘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아, 미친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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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정말 훌륭한 공이었습니다.
너 내가 땅 밑에 누우면 너 말할 수 있는데.
어? 저 까마귀 저거 개피일 것 같은데? 느낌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까마귀 포탑, 아니 트로피 맞았구나.
어, 근다, 씨.
아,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든든히. 아이고.
아,
두 명이 죽었어?
아, 맞다.
아, 집중 안 해?
토스도일이었지.
뭐 하는 거야? 집중 안 해?
샬럿은 좀 에반데?
아, 샬럿 진짜 저거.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씨, 못 뚫고 가네 이거.
그때 제가 그렇게 루드빅을 열심히 볼 때는 아무도 관심 안 가져요.
까비.
허허.
<laughs>
이제 와서 이제 루드빅한테 죽어보니까 허허 이제 뒤가 허전함을 느끼십니까?
정신 차리는 거야? <laughs>
제가 안 막으니까 이제 뒤가 허전함이 느껴지십니까?
집중 안 해? 지금 뭐
관심 주셔야겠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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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브리핑 막 빠지지? 브리핑 빠지지 지금.
나이스, 나이스. 계속 막아줘, 계속 막아줘. 나이스, 나이스.
아, 아예
입을 쉬지 말란 말이야.
상황 판단력 뭔데?
안 막아, 안 막아, 안 막아, 안 찾아, 안 찾아.
이거 잡아줘야 되는데?
아니 방금 하나도 안 맞은 것 같은데 봐.
에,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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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일로와 꼬맹이년아.
까마귀 개핀데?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아, 아이작 여기 있었네.
일로와 꼬맹이년아.
든든해? 든든해? 든든해요 중앙. 정면. 샬럿 저기 있다. 빼.
에,
여기 루드빅.
타워를 전부 태워버릴까?
루드빅 중앙.
입을 쉬지 마. 그냥 보이는 대로 다 말해. 어디 있다고.
라라라라라. 철거반 여기 철거반.
이제 겨우 타워 3개야?
<laughs> 맛있겠다!
내놔!
<laughs>
어, 내 거.
철거반 확인.
<laughs> 타짜니 거 뺏어 먹었다.
아, 근데 퍼장님 왜 나랑 랩이 비슷하지? 아, 퍼구나. 왜지?
왜지?
왜일까? 이제 알겠네.
난 방금 올렸음.
어? 골목이었는데?
어?
태울 게 줄었어.
응?
아니 초스?
뭐임?
<laughs> 레베카한테 초스를 박아버리는데요?
뭐임?
<laughs> 상남자인데? 기다려봐 태림이.
30초 후 골드 센티넬이 등장합니다.
저 안에서 아이작 지나갔고 걸리진 않았거든? 너? 루드빅 지나치길래?
에! 물었는데! 안 되겠지?
아 까비. 이거 아깝다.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아, 비 미친.
올래? 세계에서 올래? 아 힘드냐? 힘들면 안 하고 내리고 힘들면 내리고.
30초 후 주요 파괴 대상 근처에서
맞았어? 테리마?
안 맞, 안 맞.
까비. 네, 맞았네.
나이스.
각 괜찮았다니까? 설마 괜찮다니까 이거?
야, 형 빨리 노렸다고 해. 빨리 노렸다고 해.
빨리 노렸다고 해 빨리. 노렸지?
빨리 노렸다. 노린 거지.
어쩐지 이거 노림 같더라고.
역시, 역시. 역시. 형, 어?
역시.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너무 예리해서 그냥 베일 뻔했다, 진짜 방금.
근데 너무 쟤네가 너무 샬롯이 나와 있었어 애초에.
대황 미아. 아, 형 모른 척 하면 안 돼요. 아, 알았다고 해, 빨리.
내가 그래서 너한테 계속 찔러달라고 한 거잖아. 친구라 오라고. 보이리.
소리 기회가 왔습니다. 제가 선두에 서도록 하죠.
호호인 너무 달다.
이거 정리 힘들겠지? 안 되겠지 저거? K 가지고 하나 둘.
박스만 까지면 호응 가능하긴 한데. 어, 이거 개피다.
건물 천천히 밀어.
박스. 오케이, 박스 깼어요. 호응 가능.
적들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
루드비 넉.
컨스타우스?
저도 다음 타워도 파괴하죠.
직각 봐야겠다 나.
아, 아깝다.
레베카 들어가 있다. 확인.
에이, 빨리, 빨리, 빨리 이러면.
예, 예. 내릴 수 있어? 내릴 수 있어. 나 내린다. 나 내린다 딜러진들.
네네네.
어, 너 왜 그래 너?
와, 뭐야.
아니, 예, 도일 붙는다?
내 건, 내 어그로.
30초 후 골드 센티넬이 등장합니다.
<laughs> 아, 그랬어?
포탑 어그로 끌려, 나 어그로 끌려가지고. 장판 생기길래, 슬쩍 피했는데 갑자기 미아가 뿌리를 쓰려고 내 앞으로 오는 거야. 그 뿌리 쓰고 펑 봤더니 피가 검정색으로 바뀌더라고.
뭐 네가 뭐 할 수 있어? 어? 뭐 할 수 있냐고.
이거 뒷각 한번 생각해. 루드빅.
아, 까비.
헬라고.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여기가 위험해, 여기가. 보이라 나.
건방지게.
도일 럭이에요?
에?
좋아.
금단지.
그런 스킬 체크 너무 좋아 인재요.
이거 맨날 하는.
와, 그냥 매서워 진짜. 형도 진짜 베일 뻔했다.
아, 이 새끼 여기 있는데.
얼마나
형도 예리해서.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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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때릴게 한번. 루드빅. 아오, 장기 판정.
아이작 공, 아이작 공.
내리면 돼, 내리면 돼, 이건. 나 어차피 나 괜찮으니까. 뭐야, 이거. 와, 경직 때문에 못 내려오는 거 보여? 이거 맞냐, 이거? 이거 맞냐? 아, 이거 살려야 되는데, 이거.
아, 죽었다, 이거. 아.
아이고.
세계에서 가능? 어?
버려주세요.
맞았는데 안 죽는데?
괜찮아, 나 아파요.
버려주세요. 버려주세요.
3명이에요, 여기.
버려주세요. 아, 이제 살짝
어?
아, 까비.
얼마나 더
터치다운 들어가면 할만했는데, 이거.
아, 그냥 태클로 빠지지 그냥.
아.
어?
나이스.
타워가 불쏘시개로
나이스. 앞에 2명 온다고요? 어. 앞에 2명 온다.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말했다. 어. 이거 내 쪽 해주지. 딜러진 2명이라 할만했는데. 너무 좋아.
타워가 더 파괴되지 않게 노력해야 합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봐. 잡으면 되지 뭐. 나이스.
아.
안 죽는다고, 저게? 트루퍼 하는 게 낫지 않아?
예, 예, trooper, trooper.
왜 5대4인데?
아니 피 그렇게 안 달다가 카운터 맞고 뒤지는.
5대3인데? 아, 빨리 가야 돼.
제가 정면으로 뛸게요, 바로.
아,
30초 후 골드 센티넬이 등장합니다.
간다 인간 GT. 샬럿 트루퍼 쪽. 오, 또 깨피.
먹었다, 먹었다, 뺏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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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었다.
뺏겼다. 나이스.
불이 더 타오르잖아.
샤라컷.
적이지만 저희 훌륭한
한 대.
아.
상대였습니다.
이거지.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깊이 스페 그 쉬프트로 먹은 듯.
아, 맞아, 맞아.
안에 있어, 여기 있어. 나한테.
루드빅 노스페, 루드빅 노스페, 루드빅 노스페.
다행히 적 타워만
노스페이스, 노스페이스.
네. 잠깐만 루드빅 방 아니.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laughs> 어, 한단다 보게.
호자할만 하지 않나?
어.
아 그러면
테이가 와야 되는데? 빼 말아가. 내가 지금 헬스팩 존나 찐데 몸 빼 말아야 미친.
호자할만해, 호자할만해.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보자.
루드빅 노스페, 루드빅 노스페, 루드빅 노스페, 루드빅 간다.
뭐야, 또 아이고, 못 막았다, 이거. 때려주려고 그랬더니.
아,
괜찮아.
아, 이제 갔네, 이러면? 아. <clears throat>
야,
아군의 희생을
살면 돼.
존나 빼.
결코 잊지
존나 빼,
존나 빼.
말아야겠습니다.
존나 빼, 존나 빼.
근데 이게 룽다요.
모두 힘을 합쳐 소자를 처치했습니다.
아
이건 테이가, 이거는 테이가 늦게 와서 죽었다.
안 돼.
그러니까 테이가 왔으면 빨리 빨리 잡았는데 존나 저기 가갖고
그것도 맞아.
해킹 3번 치고 아바돈가 이겼네, 씨발놈이.
빼 말어, 빼 말어 이지라고.
아군의 희생을 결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잡았네.
테이가 뒤에서 우리가 헬프병 존나 치는데 서가지고 빼 말어, 빼 말어 하면서 간 존나 봤어.
망설였어, 대박.
루드빅이 뭐야, 방이었어? 3탱이네?
방이었어?
방이라고 존나
아닌? 아, 3 그러네. 3장이네.
3장 노모인데요?
네, 궁극기는 내가 아까 안 좋았어.
3장 3장.
그래서 방버프에 선봉장 들었는데 3탱이네 쟤네.
방법의 선봉장.
예.
에이
아이
30초 후 주요 파괴 대상
루드빅으로 선봉장 들면 안 돼.
아이작을 공으로 썼나 보다.
근처에서 봅시다.
아, 아이작도 2장이네. 딜탱이네 그냥. 이거 왼쪽 라인 대치해볼래?
딜탱 둘 쓰네 딜탱.
라인 밀어놓고
예예. 가능 가능. 저 아바돈 쿨 얼마 안 남았어요.
내가 나보다 단단할까?
라인만 확실하게.
30초 후 골드 센티넬이 등장합니다.
한 단은 그냥 이거 어그로, 그냥 어그로야. 우리 올라갈 거라고 시비 터는 거야. 여기 시야 조심해라. 여기 오케이. 너 근데 조심해라. 나 오른쪽 시야가 없거든. 오.
오호호호.
도일 봤지?
오 근다 근다 도일 근다 도일 근다.
응, 도일 끝나. 거의 도일 끝나요. 거의 끝나요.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어 잠깐만.
또 빠졌다고?
가죠.
반피 아니면은 나이스.
토스 빠졌다. 나이스.
루드빅 노스페어.
아, 나 내 구르기 어디 갔어? 할만하죠? 안 좋. 나이스 세수.
아직 많아요.
<laughs>
공 전면 공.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없었어. 이제 돌아왔어 이제.
나이스 레베카.
아이고.
아 씨발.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어휴.
그거 먹어 먹어 그러면.
1대1대. 너 잡아. 혼자 어저기 한 명, 한 마리야.
아, 포탑 때문에 이씨.
아이고, 저 맞았네 저거.
기회가 왔습니다.
이타자 기회 당했네.
제가 선두에 서도록 하죠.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이렇게 멍청하냐 진짜.
루드빅 낙사 루드빅 낙하 루드빅 낙하.
아 근데 게임 끝났다. 나이스.
한 거 불러 뽑아봐. 청량리로 갈까요? 아, 노래 부르고 있는데.
<laughs> 너무 못 불렀나 보지.
네. 나이스 루비 컷 나이스.
<laughs> 너무 못 불렀나 보지 형.
청량리로 갈까요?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laughs>
아니다.
얼마를 받고